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원전 600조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보다 이 기업이 더 많이 오를 겁니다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원전 시장의 규모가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특히나 최근에 이슈가 상당히 많이 쏟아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성장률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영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1만 명을 넘어서 15,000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고 있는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제가 직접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2024년도 상반기를 주도할 수 있는 업종에 대한 총정리집을 만들어 왔습니다. 반도체부터 제약바이오, on-device AI까지 앞으로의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이슈들부터 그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까지 자세하게 정리한 리포트고요. 해당 리포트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 시청자 모든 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왜 원전을 봐야 되고 그러한 원전 산업 속에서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선진국들이 원전 비중을 확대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먼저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각국 정상과 대표 기업인들이 모여서 인류의 공동 현안을 논의하는 세계 경제 포럼에서 AI발 에너지 부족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AI를 이용해서 딥러닝할 때 혹은 AI를 사용할 때 사용되는 전력량 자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에너지 부족에 대한 문제가 계속적으로 나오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AI에 대한 경쟁 자체가 워낙 심화되다 보니까 에너지 부족에 대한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챗GPT와 같은 AI 학습과 AI 서비스 운영에 필요한 에너지 자체가 급증하자 대비하지 않았을 경우에 심각한 전력 부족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은 원자력 발전을 확대해서 방식으로 에너지 효율화를 진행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AI발 에너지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프랑스는 현재 원전을 6개를 짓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6월 달에는 새 원전 8개를 건설할 예정이다 라고 발표를 합니다. 즉 원전을 지어서 이러한 문제점, 전력에 대한 부족을 해결하겠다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재생에너지를 사용해서 반도체든 어떠한 상품을 만들어서 수출을 해야 되는 그러한 경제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등 주요 국가가 원전을 무탄소 <clears throat> 전원으로 인정하는 CFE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재생에너지만으로 당연히 탄소 중립을 달성하면 좋겠죠. 태양광, 풍력, 다양한 수소, 에너지로 탄소 중립을 만들면 당연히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용한 모든 무탄소 에너지를 동원해야 된다라는 패러다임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고요. 최근에 반도체나 AI 등 첨단 산업은 재생에너지만을 활용해서 생산해내고 만들어야지 수출이 가능하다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원전의 중요성이 더욱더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재생에너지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석탄을 이용해서 생산하게 되면은 수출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원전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자체 에너지 생산이 어려웠던 국가들에게는 재생에너지와 함께 막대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원전이 좋은 선택지로 주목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게 기름이 묻혀있는 땅은 한정적이지만 원전은 지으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원전을 지으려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한 개, 두 개, 세 개를 지어서는 부족하다는 거죠. 미국, 영국, 프랑스 등 주요 선진국이 일제히 원전에 대한 활용도를 높여가고 있는 가운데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소비량이 많은 만큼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는 신규 원전, 즉 지금 짓고 있거나 지금 가용하고 있는 원전보다 더 많은 원전이 필요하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원전 같은 경우에는 발전 단가가 태양력, 풍력보다는 4분의 1 수준이고요. 유류 대비해서는 6분의 1 수준입니다. 원자력의 발전 단가가 50원이면은 태양광과 풍력 같은 경우에는 한 200원 하고요. 유류 같은 경우에는 300원을 넘어갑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월 15일 민생토론회에서 민생을 살주기 위해서는 원전 산업을 계속해서 발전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이처럼 원전에 대한 강점이 워낙 많고 우리나라에서도 원전 기술력 자체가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원전을 위주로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원전을 이용해서 수출에 대한 규모들도 늘려가기 위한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원전 수출은 지금 청신호가 들어왔죠. 정부에서도 원전을 수출하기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체코 정부가 신규 원전 건설을 원래 한 기를 짓기로 했었는데 네 기로 늘리면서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를 배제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죠. 체코 정부는 한국 수력 원자력과 프랑스의 전력공사의 신규 원전 4기 건설 입찰을 참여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실질적으로 경쟁 상대도 하나가 사라진 것도 중요한데 개수도 4배로 늘었기 때문에 이번 수출을 잡게 된다면은 원자력 실적 자체가 상당히 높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체코에서 노후 석탄 화력 발전소를 폐쇄하면서 재생에너지로는 이 석탄 화력 발전소를 폐쇄했을 때 줄어드는 에너지량을 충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에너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원전을 확대하는 방법밖에 없고요. 한 기를 지을 때보다 네 기를 지을 때 가격이 4분의 1씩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왕 짓는 거 원전을 많이 짓겠다라는 관점으로 네 기를 짓겠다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국영 체코 전력공사는 변경된 입찰 방식에 따라서 4월까지 입찰서를 받고 6월에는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올해 상반기 안으로 원전에 대한 이슈가 쏟아져 나올 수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산업부는 사상 최대 수출을 이끌기 위해서 HBM뿐만 아니라 AI용 시스템 반도체, 전기차, 양극재, 원전 등을 전략 품목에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전략 품목을 수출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라도 올해 무역보험을 250조 원을 제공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올해 사업자 선정이 유력한 체코나 그리고 폴란드 등 원전의 5조 원 수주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5조 원이지만 실질적으로 4기에 대한 원전을 전부 다 한국이 따내면은 5조 원 그 이상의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2027년도까지는 원전 설비 수출 목표를 10조 원으로 상향하고 본격적으로 수출에 대한 캐파를 늘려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원전 산업을 더욱더 집중해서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수출에서만 그렇게 할까요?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전 기업의 자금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금융지원 한도도 2배 가까이 확대를 하고요. 반대로 재생에너지에 대한 혜택은 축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원자력 발전 활용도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한국 수력 원자력에게 발전량과 가격을 보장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산업부는 원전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원전 차액 계약을 도입을 하고요. 이렇게 되면은 한수원은 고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원전에 대한 정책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원전 중심의 에너지 정책이 지속되고 있는데 이게 올해는 더 노그라들 수밖에 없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작정하고 원전 산업을 밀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더해서 기존 원전보다 더 큰 시장, 새로운 600조 원전 시장에 대한 공략도 시작이 됩니다. 무슨 뜻이냐? 꿈의 원전이라고 불리는 SMR로 글로벌 600조 시장 선점에 국내 기업, 국내 정부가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과 한국무역보험공사가 미국의 원전 기업들과 손을 잡고 미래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는 소형 모듈 원전 SMR 분야에서 제3국 진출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게 2035년도 기준에 최대 600조 원대로 추산되는 글로벌 SMR 시장을 선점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원전의 100분의 1 크기로 축소한 SMR은 공장에서 모듈화해서 운송 조립만 하면 되기 때문에 뛰어난 경제성을 가지고 있고요. 사막이나 바다 위나 우주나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캐파가 계속적으로 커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한수원은 SK와 빌 게이츠가 만든 SMR 개발사 테라파워와 협약을 맺고 전략적 협력 방안에 대해 다각도로 검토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가 만든 SMR 개발사인 테라파워는 지금 앞으로의 시장에서 소형 모듈 원자로의 이 시장 가치가 워낙 커질 것이다 라는 것을 바라보고 투자하고 있는 협력사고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AI로 인해서 전력 사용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형 모듈 원자로를 상당히 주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미 중국에서도 SMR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중국이 건설 중인 세계 최초의 SMR을 장착한 원전의 메인 구조물이 완공이 됐고요. SMR 상용화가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핵그룹은 링룽 1호 원전의 본체돔 장착 공정을 완료합니다. 그리고 메인 구조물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외부 공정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예정인데 사실상 상용화가 가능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링룽 1호가 연간 발전해내는 양이 10억 킬로와트시고 이 양이 어느 정도냐? 52만 6천 가구의 1년 사용 전력량입니다. 즉 지금 간단하게 만든 것 같은 이 작은 용량에서 52만 명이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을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엄청나게 실용적일 것으로 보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히 질 수 없겠죠. 먼 미래로 봤던 소형 모듈 원자로의 상용화가 다가오는 만큼 정부와 건설 그리고 원전 업계가 하나로 뭉쳐서 SMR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산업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올해 ISMR 예산을 합하면 약 607억 원 규모로 2028년도까지 6년간 약 거의 4천억 원을 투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전 세계에서 이미 80여 종의 SMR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부터 계속적으로 이어나오는 이슈가 SMR까지 연결이 되면서 향후 미래 에너지의 핵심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AI랑 반도체 산업의 중요성이 커짐에 따라서 당연히 이 원전에 대한 수혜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내용들, 전력량에 대한 내용들, 비용에 대한 내용들 전부 다 봤을 때 원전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앞으로 원전 산업이 떠오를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러한 원전 산업의 핵심 수혜주를 우리가 미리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드릴 이 원전에 따른 수혜주는 바로 BHI입니다. 얘는 SMR 개발과 관련 핵심 설비인 핵연료 취급 계통과 압력 방사능 저감 계통 용기의 설계와 개발을 하는 기업이고요. 이게 핵연료, 그러니까 SMR을 개발하기 전과 발전한 후에 두 가지 모두 다 사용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기술력으로 시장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얘네가 BHI가 2015년도에 스마트 원자력 발전 사업에 참여를 해서 관련 설비와 시스템 연구 개발을 진행한 이력이 있는 기업이고요. 2018년도까지 한국원자력연구소 주관의 국책과제도 성공적으로 진행한 만큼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즉 기술력도 가지고 있는데 상당히 중요한 장비들도 만들고 있는 기업인 만큼 앞으로의 시장에서 가장 먼저 주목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수혜주고요. 현재 주가가 바닥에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모아가시면은 원전에 대한 이슈가 부각될 때 높은 시세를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원전에 대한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의 시장에서 초단기로 움직이진 않아도 2024년, 2025년 꾸준하게 시장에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산업이고요. 그 산업에 대한 수혜 종목이니까 꼭 눈여겨보시길 바라겠고요. 나는 초단기로 2024년도 상반기에 주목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을 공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자료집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리포트 제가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시청자 모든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돋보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 검색을 하시면은 설치 버튼이 나올 겁니다. 100% 무료 설치고요. 여러분들께서 해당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끝내셨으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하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있을 텐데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왼쪽 하단에 있는 회원가입 그리고 이용약관 동의 누르시고 가입하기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최소한의 개인정보를 입력하신 다음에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메일 여러분들의 아이디고요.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이름까지 적으신 상태에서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가입하기가 끝이 납니다. 아니 010 땡땡땡땡 전화번호와 같은 개인정보 안 적어도 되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광고 문자나 광고 전화부터 해가지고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많습니다. 애초에 개인정보, 전화번호가 유출되지 않도록 적는 란 자체를 없애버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들어오셔서 어플리케이션 안전하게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회원가입 끝나셨으면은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 로그인 하시면은 좌측 상단에 급등 추천주가 있을 겁니다. 클릭하시고요. 공지사항 두 번째 2024년도 상반기 주도업종 총정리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해당 정리집을 클릭해 주시면은 하단부에 PDF 파일로 여러분들께서 자료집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업로드를 해 놓았습니다. 100% 무료고요. 평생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는 자료집인 만큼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이것 말고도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컨텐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단기 급등주입니다. 급등 추천주 컨텐츠에 있는데 제가 직접 단기간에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정리해서 투자 전략부터 투자에 대한 포인트까지 여러분들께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급등 추천주 컨텐츠에서는 단기 급등주와 함께 핵심 자료집을 모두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옆에 있는 장전 급등 뉴스는 매일매일 시장에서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죠. 그런 뉴스들 중에서 오늘 당장 주목해야 되는 뉴스와 그 뉴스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정리해서 8시 30분 이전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께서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주목받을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장전급등 뉴스 하나만 보셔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밑에 있는 급등주 분석은 당일 급등주가 무슨 재료로 올라갔는지 그리고 어떠한 관련주가 포함돼서 움직였는지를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정리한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100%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평생 영구 소장할 수 있는 자료부터 평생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이용이 가능한 만큼 꼭 시간 내셔서 투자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다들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